반갑습니다. 예. 오늘 일상수행요법 7조를 하고 이제 8조입니다. 총 9개 조에서 이제 다음 주면, 다다음이면 이제 일상수행요법이 끝나게 되겠죠. 일상수행의 요법은 이제 실천의 생활 속에서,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내가 실천할 것인가. 그 원불교의 이 사은사요 사막팔조의 이 교법을, 즉 내 인격을 함양하고 그리고 대타적으로 이 세상에 또는 이 사회에 어떻게 내가 보다 참 그 역할을 하면서 낙원 세상을 만들 것인가 하는 부분에서 일상수행요법은 일단 1, 2, 3, 4조는 이 자기관리죠. 수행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5, 6, 7, 8, 9에서 5조는 이 사은 전체를 묶어서 원망생활을 감사생활로 돌리자 이렇게 했고, 6조는 타력생활을 자력생활로 돌리자. 이 관계가 이 5조는 감사생활이죠. 이 감사생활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사요예요. 그게 6, 7, 8, 9입니다. 이 감사생활을 내가 실천하려고 했더니 첫째, 의례생활이 아니라 자력생활로 하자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자력생활을 하려고 했더니 내가 뭐 해야 해요? 잘 배워야겠더라. 배우기 싫어해가지고는 자력이 길러지지 않는다. 그리고 잘 배웠더니 내가 어느 정도 자력이 길러지는데 확실한 더 자력은 내가 가르치는 이것이 바로 더 큰 자력이 세워지게 되더라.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되냐? 바로 이 공익의 사회, 공익의 세상이 되더라.
그 가르치는 것이 바로 공익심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 자력생활을 함으로써 내가 이 복이 있어지고, 배우고 가르치는 걸 통해서 내가 지혜가 있어지고, 그리고 내가 공도자를 숭배하기도 하고, 또는 내가 공도 생활을 함으로써 바로 복이 있어지더라. 그래서 요것은 자력, 요 두 개는 대타적인 불공이 되더라. 그래서 우리가 이 배우는 불공과 가르치는 불공의 이 두 관계는 상호 어떤 보조 관계이죠. 예. 진짜 잘 배우는 것은 가르쳐야 확실하게 돼요. 배우기만 하면 명료하게 톡 떨어지지 요약을 못해요. 명료하게 요약을 못해요. 그리고 비교 분석을 못하죠. 그러나 가르치고 또 가르치다 보면 질문을 받죠. 그러다 보면 명료해지고 아주 확실하게 어떤 것들을 이렇게 채를 잡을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3세 인과로 보면 이 지혜가 있다 이 말이에요. 지혜는 복의 근원이지요. 또 복은 지혜의 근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회도 원만한 사회, 어떻게 보면 제대로 된 사회는 이 복과 해가 맞아야 하는데 어떤 맥이냐? 여기는 인권이 평등한 복이요. 여기는 지식이 평등한, 여기는 교육이 평등한 세상. 그리고 여기는 뭐죠? 예? 공도자는 우리 생활 속에서 역할을 하는 분들이라. 그래서 이 평등의 세상, 균등의 세상, 이런 세상을 우리가 만들어 간다면 이것은 바로 사회를 위한 삶이 아니라 나도 가장 행복한 삶이 된다. 예를 들어 봅시다. 자, 내가 가르치질 않았어.
어? 내 새끼만 가르치고 나무 자식을 안 가르쳤어. 그랬더니 그 안 배운 사람이 자력이 길러지지 않지요. 배우지를 못했으니까. 그래서 공익생활하는 게 아니라 이기적 생활을 하게 돼 있죠. 그러면서 피해를 주게 돼 있어. 그래서 내 새끼를 잘 키우고 싶은데 내 새끼를 두드려 패버린다 이 말이야, 가가. 어? 또는 해코지하고 성폭행하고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그래서 진리적으로 보면 시방이 일가요 동기연계로서 한 가족이요. 또 인과적으로 보면 이렇게 배우고 가르친 사람이 결국 지혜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공익심 있는 생활이고 자력생활을 갖춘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 가장 좋아하는 것은 이 평등 균등 세상이요, 낙원 세상이라는 건. 낙원 세상이라는 것은. 그런데 그것을 더 말해봤더니 아까 이 복회구족, 복회가 구족한 사회, 복회가 구족한 개인, 가장 이상적이더라. 이것이. 여러분들은 무엇이 많고 무엇이 부족한가? 예? 여기서 무엇을 제일 잘해요? 아니면 제일 못하는 거. 예? 내가 옛날 학생법회 볼 때 일상수행요법을 외우지 않아요, 항상. 그러면 돌아가면서 외우라 그래. 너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그래 놓고 이제 한 사람이 1 하면서 <laughs> 2, 3, 3 했구나. 그 다음에 자, 9조목 중에서 내가 한 주일 동안 제일 잘한 거 한 가지씩 말해봐. 그 다음에 그 중에 내가 제일 못된 거 한 가지씩 말해봐. 그럼 애기들이 이야기해요. 이야기해. 그걸로 법해봐. 뭐냐면은 우리가 내가 어느 분야에서 지금 강점이 있는가, 어느 분야를 더 보충해야 하는가, 어느 분야에 에너지를 더 써야 하는가, 이런 걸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제가 이야기 드렸죠. 사람을 부리고 쓸 때는 그 사람의 적성과 능력에 맞게 그 사람의 장점을 갖다가 쓰는 거예요. 그런데 수행은 정반대라니까. 자기의 수행은 내 장점을 쓰는 게 수행이 아니에요. 수행은 무엇이라고요? 내 장점은 잠깐 에너지를 좀 보류하고 나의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메우고 때울 것인가, 어떻게 채울 것인가, 이것이 수행이지.
그렇다면 내가 여기서 어떤 부분을 더 메우고 때워야 하는가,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빤하거든. 잘 안 배운 사람 무식할 것이고, 안 가르친 사람 주변의 인연도 보세요. 잘 가르치잖아요. 그러면 내 생에 이제 몸을 바꾸고 나왔어. 어? 형제간이 됐든가 부자간이 됐든가 사제간이 됐든가 뭐 친구간이 됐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게 서로 좋은 인연이 돼. 잘 가르쳐 놓으면은. 솔직히 제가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아니 왜 이렇게 대종사님 법이 뛰어나긴 하지만 나를 통해서 출가자가 이렇게 많이 나올까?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제가. 왜 그런 것 같아요? 예? 대종사님 법이 뛰어나서 그러지. 대종사님 법은 다 믿는데 전생의 인연인 것이 커요. 전생의 인연들이 와서 다시 걸쳐서 또 가는 거예요. 지금 요거도 마찬가지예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 내가 잘 배우고 잘 가르치는 것이 나 혼자 잘 배우고 잘 가르치는데 끝나지 않고 다음 생하고 인연이 이어지면서 인연관계로 이어져서 그것이 상당히 구체적으로 전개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잘 가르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 어째 안 가르치려고 그럴까? 예? 안 해봐서? 몰라서? 쑥스러워서? 잘난 체 한다 할까봐가? 뭐 때문이야? 예? 관심이 없어서? 우리가 이 가르치자는 것은 첫째, 나를 가르치자는 거죠. 둘째는 내 가까운 자녀, 가족, 그리고 내 주변으로 역할이 넘어가는 거죠. 그죠? 그런데 나를 가르치는 것은 뭐냐면 잘 배우는 것이죠. 나를 가르치는 것은 잘 배우는 것이요.
그래서 내 주변에 그것이 확대되는 것이 바로 이제 타자녀 교육이면서 잘 가르치는 것이 되는 거예요. 동시에. 나를 가르치는 것도 잘 가르치는 것이고 내 주변에 자녀나 또는 주변에 인연된 사람들을 내가 가르치는 거, 이것도 하나의 중요한 잘 가르치는 부분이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세상이 결국 한 사람의 인격이랄까요? 한 사람이 잘 살고 못 살고 그 사람이 미래가 이렇게 비전이 있고 없고는 결국은 그 사람이 어떻게 배웠느냐, 어떻게 교육을 받았느냐 하는 겁니다. 인격의 90%는 교육이에요. 교육. 그래서 집에 엥겔 계수가 높은 사람들 있죠? 어? 책은 안 사고 말이야. 어? 박물관이라 이런 건 안 가고, 어? 견문 같은 거 한다 돈을 안 쓰고 엥겔 계수장 퍼먹는 것만 그냥 돈이 많이 쓰는 분들이 있어. 이렇게 해서는 그 집안은 비전이 없어요. 비전이. 그래서 이 사요가 그 뒷장 넘어가시면 서로 연결돼 있다. 잘 살라고 하면 나만 잘 살아서 아니라 세상이 함께 잘 살아야 하는데, 그러려면 먼저 각자 각자가 자력을 세워야 하고, 자력을 세우려고 했더니 잘 배워서 지식을 갖춰야 하더라. 그리고 그것을 또 다른 사람이 잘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내가 제공해주는, 즉 가르침. 이것이 있어야 하는데 이게 의무적이더라. 의무적. 예. 원불교 교도는 반드시 의무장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직접이든지 간접이든지. 아, 마음 편하려고 왔더니 뭔 또 의무를 부담스럽게 주어버려. 예? 아이, 가르침이 얼마나 좋으면은 이 가르칠 교자가 앞에다가 가르침 중에 최고 가르침이 이 종교거든. 가르침 중에 최고의 가르침, 마루가 되는 가르침이 바로 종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르침을 육하고 교육하고 훈련하고 이것이 교화가 되는 거예요. 교화가 가장 범위가 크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교화는 훈련시키는 것이면서 교육시키는 거, 이게 교화다. 이게 타자녀 교육도 교화지요. 교화예요, 결국은. 역대 성자들은 결국 뭐하고 가셨죠? 뭐하고 가셨어요? 교화하고 가신 거예요.
성자들은 제일 관심이 뭐냐? 교화야. 그 교화는 뭐냐면 바로 교육시키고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게 가장 관심이에요. 이 세상을 가장 문명케 하고 가장 낙원 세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이 교화가 돼야 그 다음에 아까 뭐 복록을 제대로 만들어도 가고 꾸려도 가고 지켜도 가고 더 확장시켜 가는 거거든요. 이 교육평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부처님께서 이야기하는 평등주의, 평등주의. 부처님은 5대주의라고 그러잖아요. 주화주의, 무아주의, 중도주의, 평등주의, 자비주의. 이 중에 평등주의다. 평등주의. 이 평등. 본래 평등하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평이라는 것은 뭐냐면 평, 고르다는 거예요. 등이 골라. 고르다는 건 뭐냐면 여기에 차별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대종사님은 다 평등하다. 딱 하나만 차별 두자 그랬어요. 그게 뭐죠? 지우차별 하나는 두자. 지우차별 하나는 두되 나머지는 다 평등이다. 남녀도 평등, 인권도 평등, 기회도 평등, 성품도 평등, 종족도 평등, 종교도 평등, 국가 간 평등, 다 평등이라고 하신 거예요. 이것을. 그래서 성품자리는 너도 나도 없고 거기에는 친소도 없는 자리를 알아서 이 현실의 차별심에 속지 않는, 그래서 이 무차별의 차별, 이해가 되세요? 무차별의 차별자리를 원불교인은 생각을 하고 살아야 한다. 그래서 이 평등주의가 실현되려면 먼저 고루 가르치는 교육이 있어야 한다. 그래야지 평등주의가 실제로 실현될 수가 있다 하는 것이죠. 자, 타자녀 교육은 거기에 보면 제가 다 설명드린 것입니다. 예, 결국은 다른 내 주변에 가르치는 것이 대타적인 가르치는 불공이겠지만 그것이 결국은 자기 불공이 되더라. 그리고 이 사회의 불공이 되더라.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자, 가르칠 줄 모르는 사람을 잘 가르치는 사람으로 돌리자. 그래서 가르칠 줄 모르는다는 그런 표현보다는 거기 영어로 표현되었듯이 가르치기 싫어하는 사람, 이렇게 게 조금 더 저는 선명한 것 같아요. 가르치기 싫어하는 사람. 가르치기 싫어하는 사람을 잘 가르치는 사람으로 돌리자. 그렇게 하면 어떻겠느냐. 자, 이 가르친다는 것이 보면은 거기 제가 써놨죠? 효, 배운다는 뜻의 효와 부수, 이게 회초리거든요. 회초리. 예. 회초리로 쳐서 가르친다. 근데 여기서 회초리는 어떤 회초리일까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겁니다. 막대기요 회초리도 있을 것이고 마음의 회초리도 있을 거고요. 어떤 회초리? 뭐 학원에 갔더니 어디 사랑의 매 학원이라고 <laughs> 언제 보이던데. <laughs> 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본인이. 나는 배우기를 참 좋아하고 또 가르치는 것에 인색하지 않다. 아니면 배우는 것 참 귀찮고 싫고 가르치는 것은 더더욱 내 알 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가? 이 교화를 해보셔야 돼요. 응? 아니 그냥 교회 다닌 분들은 교회 나간 지 2주 됐는데 벌써 막 전도하고 다니잖아요. 선교하고. 근데 우리는 3년, 30년이 댕기도 아우 나 몰라. 아이고 나 잘 몰라. 교우님한테 물어봤어. <laughs> 너무 겸손하셔가지고. 그래서 가르칠 교자는 가르치다도 있지만 본받다는 뜻도 있습니다. 본받다. 자, 더 들어갑니다. 이런 말 들어보시지 않으셨어요? 나한테 설교하지 마. 가르치려고 하지 마. 이런 말 들으셨어요? 가르치다는 것은 무엇이냐? 한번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이게 지자가 우자를 가르치는 건 당연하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가르칠 거냐? 어떻게 가르칠 거냐? 사실은 내 지식을 이 사람한테 넣어주는 가르침도 있지만 사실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성의 본래 가지고 있는 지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원만구족한 지공무사한 그런 마음을 본인이 확인하도록 우리는 서브해 주는 것이 가르치는 거다. 이거예요. 서브해 주는 거. 그것을 확인하도록 도와주는 거. 이것이 어떻게 보면 중요한 가르침 중에 하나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 가르침 중에 최고의 가르침은 이제 아까 믿음을 통해서 그 가르침도 있겠죠. 그러나 이 불교나 원불교는 이 어떤 깨달음을 통해서 그 믿음을 더 나아가서 깨달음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은 거냐면 자기 안에 엄청난 지혜 광명이 이미 갖추어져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가르침. 이게 중요하다. 이게. 그래서 일상수행요법 8조는 수시로 우리가 이것을 외우셔서 자신도 내 주변 가족도 또 어떤 더 나아가서 국한을 벗어나서 두루 가르쳐가지고 이 세상에 평등 세상, 평등 낙원 세상, 지혜의 세상, 교육평등의 그런 낙원 사회를 만들어 가자 하는 것입니다. 자, 거기 1번에 보면 대의에 위로 배우고 아래로 가르치는 사람이 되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자는 우자를 가르치고 우자는 지자에게 배우는 것이 당연하다. 우리 지자변이에서 배웠을 겁니다. 자, 옛날에 보면 양자를 들이든가 죽어도 양자를 들이죠. 아니면 따로 씨바지를 해가지고 기어이 내 자식 같이 갖고 대를 잇고 가르쳐 주려고 그러죠. 예. 이제는 그런 것만이 아니라 그것은 어떻게 보면 이 뭐랄까 이 씨족, 가족 요 주의예요. 근데 원불교는 무슨 주의죠? 공도주의고 일원주의고 전체주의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원불교는 무슨 주의냐? 공도주의요 전체주의이기 때문에 모두가 공적인 나와 너가 다르지만 하나이면서 둘인 이 원리를 아시한다. 이 둘이 그냥 둘이 아니라 나눔의 둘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이면서 둘인 이 자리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 자리를 배워야 하고 또 이 자리를 깨쳐야 하고 이 자리를 우리가 쓰는 것이 바로 이 타자녀 교육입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가르치는 것이 또 배우는 것이다. 그동안에 의무교육이 없었다가 이제 의무교육이 많이 됐습니다. 근데 의무교육이 또 맹목적인 게 많습니다. 그리고 주로 뭐지요? 도학교육은 안 해. 과학교육만 하고 있어 지금. 의무교육이라는 게 도학교육이 거의 없어요. 여러분 도덕시간 학교 다닐 때 배웠죠? 좋은 소리 다 동글뱅이 치면 점수 잘 나오잖아요. 그런 도덕, 응? 그런 도덕, 그거 쓰겠어요, 그거? 그리고 도덕 선생님이 뻘짓거리 하고. 어?
어떤 사상이나 지식을 전달하는 사람밖에 더 되냐고 그게. 진짜 가르친다는 것은 첫째가 잘 배워야 가르친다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거기 정산종사님 세전에 보면 교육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교육에 대해서. 첫째는 어디나 이 세상을 진화시키고 인류를 문명케 하고 흥망성쇠를 좌우하는 것이 결국은 교육이더라. 교육이더라. 그래서 이것이 안 될 때 결국 망조가 든다는 거죠. 그래서 백년대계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래요. 눈앞에 현실만 단견으로 생각하는 단체나 집단은 교육을 하지 않습니다. 교육을 하지 않아요. 당장 뭐 하죠? 먹고 사는 것만 하죠. 지도자들도 이 인재에다 투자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 교육이라는 것은 사람을 키운다는 건 제가 볼 때는 짧게는 몇 년, 길게는 20년, 30년 걸려요. 20년, 30년을 바라보고 투자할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지 새끼나 그렇게 하지. 어? 자기 새끼는 그렇게 해요. 투자해요. 그런데 자기 자식만 넘어서면 자기가 맡은 회사, 자기가 맡은 교당, 자기가 맡은 교구, 자기가 맡은 교단 투자 안 한다 이거 이게. 잘. 말은 해요. 말은. 말은 교육이라고 그래. 전부 다. 가르쳐야 한다고. 인재를 다 키우고 인재를 다 가르쳐야 한대요. 그런 시스템도 돼 있습니다. 우리 원불교에서도 인사이동할 때 교육 관련 1순위예요. 교육 관련 기관들은 1순위로 좋은 사람을 빼갈 수 있어요. 먼저 신청할 수 있어요. 아, 그렇게 잘 돼 있어요. 나름대로. 그런데 진짜 관심이 있다는 건 뭐겠어요? 법문이나 아니면 그것이 아니라 뭐예요? 실제로 인사도 가야 할 거고 거기에 대한 예산이 가야 할 것이고 거기에 대한 시상, 보상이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산이 빠지고 보상이 빠졌다면 그건 말뿐 구주선인 거예요. 어떤 단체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가르치는 것은 시기가 일생 내내예요. 더 나아가서 영생이에요. 따라서 해보세요. 영생교육. 예, 교육은 영생입니다. 배우고 가르치는 것은 영원한 배우고 가르치는 거예요. 계속 시대는 변하고 있고 세상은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그 교육은 크게는 과학교육과 도학교육이더라. 아까 영육쌍전의 원리에서도 복해, 예? 구조구 원리에 있어서도 이것이 바로 이 참 도학과 과학이 병진하는 교육이 한다.